아, 말도 안 나오네요. 되게 어려운 점도 많고 어떻게 보면 조금은 불안감이 가셨던, 가신 분도 계실 테지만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알 Blondie 카밀라입니다. 모두들 우한 코로나십구의 사태에 대해서 그 코로나십구의 확진자뿐 아니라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국내, 한국 내뿐 아니라 뭐 제가 있는 베트남, 타이, 동남아 시장 또는 이 미국, 다른 유럽 지역까지 난리가 났잖아요. 어, 다들 이 바이러스 주목하는 이유는 바이러스의 확진자의 여부도 있었겠지만 이후에 이제 올 경제에 대한 임팩트가 얼-, 어떻게 될지가 조금 주시가 되면서, 그리고 이 왔던 임팩트가 어느 정도 지속이 될지가 조금 주시가 되면서 모든 분들이 조금 불안해 하시거나 또는 조금은 안일한 태도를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우리 모두 열심히 살았던 세상이었는데 이게 한 번에 무너질 리가 없잖아요. 근데도 조금 더 효율적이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찾자라고 한다면 여러 정보를 알고 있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그런 플랜을 위해서의 참고하시라고 지금 제가 있는 베트남의 현재에 대한 상황과 이전에 제가 올렸던 그 비자 연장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안내드리려고 비디오를 켰어요. 제가 있는 곳은 베트남 호치민이고요. 영국에서 베트남 떤셔넛 공간, 공항으로 오는 그 베트남 에어라인에 타고 있던 승객분들의 확진자가 이제 좀 불어나면서, 어, 베트남의 공안에서도 조금은 신경을 쓰고 있고 주시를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홈스테이를 하고 있고, 저희 남자친구 같은 경우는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계속 이제 그 거주지를 유지하고 있는데, 어, 저의 비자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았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장기적인 그런 계약보다는 에어비앤비로 해서 중단기로 해서 계속 지금 거주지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예, 그때마다 저나 오빠나 테-, 체크인을 할 때나 제가 방문을 할 때, 어, 정확하게 이제 설문지를 줘요. 종이에다가 뭐 어디서 왔니? 이름은 뭐니? 여권 번호 어떻게 되니? 그리고 언제 베트남에 입국했니? 또는 언제 돌아갈 거니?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써요. 그리고 너의 열에, 열은 당연히 출입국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체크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번 주부터 조금 완화가 되나 싶었는데 그 비행기에서 승객들의 확진자가 늘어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베트남에서도 조금 더 강경하게 좀 대책을 하겠구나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엊그제 지금 한 육십, 칠십여 명이 되지 않는 확진자가 체크가 지금까지 되어 있는데, 저 이번 주, 그러니까 어제네요. 어제에 이제 바로 그 이 한인타운의 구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칠 군이라고 저희가 디스트릭트 세븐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그 구역은 꽤 넓어요. 되게 황량하게 있던 곳을 다 이게 아파트를 일궈놨기 때문에 되게 넓은데, 그 중에 한 아파트에 로컬의 주민이, 그러니까 베트남인 사람이 그 발열 증세가 좀 심해서 어제 한번 실려갔었어요. 그 공안에서 체크하고, 그 저도 처음 봤습니다. 저도 잠시 그 오빠 집으로 넘어가는 그 택시를 타고 있어요. 그랩을 타고 있었는데 창문으로 딱 봤을 때, 어? 가까운 아파트에서 이 띠 있죠. 예. 경찰들 띠를 딱 떼어놓고 공안들 막 서 있고 사람들 막 웅성웅성하고, 그리고 그 방호복 있잖아요. 저, 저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과-, 방호복 파란색 하얀색 섞여가지고 여러 겹 있는 걸 이렇게 쓰고, 이 상태에 몇몇 사람들이 사람을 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싶었는데 이제 이런 커-, 그 저희 호치민의 커뮤니티 막 여러 개 있거든요. 카페도 있고, 거기서 이제 정보가 올라오는 게 로컬 주민이었고, 어, 확진자로 판정이 됐다. 감염자의 발열이 있어가지고 데려 이송을 했더니, 음, 확진자로 확정이 돼서 그 주변이 <laughs> 지금 많이 주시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 특히나 한인타운이었기, 한인타운으로 알려진 지금 구역이었기 때문에 다행인 건 너무 죄송하지만은 저희 나라 사람이 아니었던지라 외국인인 교민분들이나 저 같은 사람들에 대해서 예, 강경 조치는 없었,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다는 것 정도? 그렇지만 안타깝죠. 확진자가 또 생겼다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모두 조심하고 있고, 조금 한국만큼은 수업이 줄어든 건 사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희는 그 전에도 혹시 몰라서 무-, 잠시 운영을 일시 중단했었을 때도 있었고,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에 수업이 많이 없어졌어요. 이게 조금 시작하시려는 분도 조금 더 뒤로 미루고, 특히나 아이들이 초중고등학교뿐 아니라 어린이집도 학교로 <laughs> 가지 않으니까 어린이집도 가지 않고 하다 보니 조금 수업의 양이 줄어든 거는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최대한으로 실내 실외를 가리지 않고 저희는 마스크 착용을 무조건 조금 안내를 드리고 있고, 당연히 클라이언트 분들도 불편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 호흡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인지라, 그렇지만 저희가 일단 조심한다고 해서 이분들이 감염이 안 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서로서로 조심하자는 의미에서 마스크를 저희는 한 이월? 일월 되자부터 일월, 이월 때부터 이미 저희는 좀 요청을 시켰던 것 같아요. 베트남은 그래도 안전지대라고 있-, 얘기를 하던 때부터. 그러고 나서 지금도 많이 수업이 지금 확 줄어 있는 상태고, 음, 한국이나 한국도 지금 비슷하다고 전 듣긴 했는데 사람들이 조금 아니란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다고는 생각은 해요. 그렇지만 좀 중요하다는 거는 어쨌든 서로서로 이 감염 경로가 일 수 있으니까 서로서로 옮길 수가 있으니까 서로 조심하는 이 지금 시점이 더 낫다고 생각은 듭니다. 비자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관광비자로 연장을 해야 된다고, 그리고 전례에 없던 일 개월짜리가 아니고 이, 삼 개월짜리로 일시적으로 저희 그 베트남 정부에서 만들어서 연장을 하게끔 도와, 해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대신에 금액이 많이 비싸다. 예, 저도 이번 주 십육 일자로 해서 그 관광비자 연장에 대해서 신청을 넣어놨고요. 최종적으로 제가 낸 금액은 사백 불이었어요. 음, 그때는 이제 제가 사백삼십 불로 안내를 받고 그 넣을 때는 사백 불로 아마 근데 그때 당시 미국에서 어쨌든 그 증-, 금리 인하를 시키면서 이제 좀 금액이 변동된 것 같다 정도지 비싼 건 똑같습니다. <laughs> 어차피 사백 불짜리를, 사백 불의 그 금액을 베트남 돈으로 환전해서 이제 저희는 신청을 해놨고요. 그 결과는 열흘 정도 걸린대요. 이십칠 일에서야 이제 안내를 한다 그러는데 그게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정말 온전하게 요청한 날짜로부터 삼 개월이 잘 연장이 될지 아니면 지금 갑자기 또 확진자가 발생을 해서 한 번에 이전에 그 베트남 에어라인에서 발생했던 것보다는 명수가 맞는 건 아니지만 갑자기 또 이 시점에서 확진자 체크가 많이 되는 순간이어가지고 베트남에서도 조금 많이 조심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나라나 중국이나 일본 같은 경우는 베트남에서 이미 락다운을 시켜놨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airline도 못 움직이고 그 다음에 비자도 발급 안 되고 무비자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입국 금지를 시켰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플러스 이번에 유럽 지역들, 많은 유럽 지역들 그리고 미국까지도 호주도 동일하게 락다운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베트남으로 출입국을 지금은 할 수 있는 분들은 대부분이 뭐 공무, 그러니까 그 일 때문에 또는 자신의 사업체 비즈니스 때문에 또는 여기 거주하신 교민이기 때문에 또는 학생으로 때문에만 아마 조금 더 철저한 체크를 한 다음에 비자가 발급이 될 거고, 그 외에 관광 목적으로 새로운 출입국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우리나라는 그 이 주 전부터 그렇게 진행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뭐 새로운 이슈는 아니지만 어쨌든 좀 더 장기화될 이 시-, 조짐이 보인다는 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뭐 다들 잘 견뎌내시겠지만 저 특히나 이게 커뮤니티, 필라테스 커뮤니티 들어가 보면 국내, 아, 한국 내 보면 다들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수업이 사라졌고 뭐 수업 시간이 줄어들었고 그래서 페이가 없고, 그러니까 실업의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요. 저희 프리랜서들은 그 보상을 받을 구-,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서로서 의논을 하고 계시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일단 저는 그런 생각은 들어요. 이제 어려우시다는 것도 알아요. 저도 거의 생계 쪽으로 해서 프리랜서로 필라테스 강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막 남의 일이다 이건 <laughs> 아니에요. 근데 제가 생각이 드는 건 일단은 제가 맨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각 나라의 방안이나 뭐 예방법이나 이 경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 계속 이슈가 되고 거기에 대해 언급도 자주 되고 변경되는 부분도 되게 많아요. 지금 타국에 나와 있는 상태에서도 굉장히 많이 매일매일이 바뀐다고 생각을 한다는 편에서 한국도 동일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 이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게 그 변화에 당황해서 힘들어하시지 않도록 조금 준비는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뭐 나는 평소에 씀씀이가 <laughs> 요 정도라고 하시면 뭐 괜찮겠지 하고 이 정도를 유지하시는 게 아니고요. 꼰대 마인드도 아니에요. 뭐 모아가지고 나중에 잘 사세요 이것도 아니에요. 근데 지금의 경제 상황이라든지 지금의 이 국가 간의 관계나 아니면 이, 어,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떻게 원해서 방안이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씀씀이도 조금은 지출을 줄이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저처럼 프리랜서라면, 그러니까 고정된 급여가 없고 그리고 내가 개인 사업, 사업자로 가지고 있고 이런 분들이라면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이제 고정 지출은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 고정 지출 아니고 그 외의 지출을 봤을 때 이 지출이 줄어들어 있는 게 많아지는 거나 뭐 똑같이 쓰는 것보다는 조금 더 안심감이 들지 않겠어요. 그리고 수업 원래 뭐 열 개 했는데 <laughs> 거기서 뭐 다섯 개 사라져서 갑자기 놀라가지고 거기에 스트레스 받고 우울해지고 힘도 없고 계속 스-, 그 수업이 줄어들었다는 거면 포커스가 맞춰지시면은 스스로에게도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스트레스가 있다면 뭐 지출이라든지 외출을 줄 삼가하신다든지 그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야 그럴 수 있다고 잡아 넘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춰서 생각을 더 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 수업이 줄어드는 거에 대해서 크게 걱정만 하시는 것보단 어떻게 해야 그러면 내 경제 상황을 마이너스가 아닌 영 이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하시는 게 좀 더 현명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 사태가 언제 갈지 모르지만 경제 임팩트는 최소 육 개월이 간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의 기간이라면 변화 수십 개, 수십 번도 넘게 지금 변화를 할 거니까 너무 하나 변화할 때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조금은 어떻게 해결할지 좀 flexible하게 생각할 수 있게 제 정보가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저처럼 이제 지금 외국에 나와 있고 또는 한국 내에서 또는 내 가족이 외국에 있어서 지금 베트남 현지라든지 타국에 대한 현재 상황이 조금 더 개인적인 부분에서의 시각에서 좀 궁금하시다면, 또는 저처럼 필라테스 강사를 하고 계신데 해외에서 일을 하거나 그 아시아권에 대해서 일을 하시거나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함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디엠 보내주셔도 괜찮고요. 또는 아래 댓글 좋아요 함께 눌러주셔서 구독까지 해주시면 제가 계속 좋은 정보 연결해 드릴게요. 모두들 힘내세요. 화이팅!